안녕하세요. 오투미술학원 친절한 준서씨입니다. 이번 영상 주제는 건국대학교 팔 부 무중력 공간입니다. 역시나 제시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네 가지 도형, 평면 도형이 주어졌고, 이 평면 도형을 평면으로 쓰지 말고 주어진 예시처럼 회전을 시켜 자, 그 기하 입방체를 만들어서 활용을 하는 문제였습니다. 어, 주제 해석 능력, 화면 구성 능력, 창의력, 형태 표현 능력, 색상 표현 능력, 재질 표현 능력을 보겠다라고 되어 있었고요. 색과 제유, 재질은 자유롭게 표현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무중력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우리가 하고 있는 기초 디자인의 팔십 퍼센트는 무중력 공간이에요. 이미 무중력 공간 안에서 우리는 조형체를 만들어서 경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조금 더 무중력 공간들 중에 더 무중력처럼 보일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무엇일지를 생각해 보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무중력 공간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게 있죠. 우주 공간입니다. 그래서 우주에 있는 어떤 행성들 간의 관계를 이 도형들로 이제 다시 재해석해내는 방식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익숙하지 않은 것을 찾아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이는 것처럼 와인잔 안에 물이 다른 기울기로 기울어져 있죠. 이거는 현재 중력 공간의 이미지가 아니라 다른 힘이 작용되어 있거나 무중력 상태에서 나타날 수 있는 이미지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옆에 보시면 두 개의 거대한 돌이 밧줄로 묶여서 공중에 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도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조형물로 무중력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공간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코끼리가 옆으로 매달려 있는 것. 우리는 이미 무겁다라고 인지하고 있는 사물이 공중에 저렇게 연약한 코를 통해서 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 무중력 공간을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익숙하지 않은 것을 찾아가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무중력 공간을 그리라고 되어 있지만 중력 공간과 같이 활용이 된다라 그러면 무중력의 이미지를 조금 더, 더 극대화시켜서 보여줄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이미지는 예전에 제가 사과를 가지고 중력, 무중력을 아이들과 함께 진행을 했었던 건데요. 일단 왼편에 보이는 무중력의 사과는 공중에 떠 있습니다. 근데 이 공중에 떠 있다라는 이미지를 강조해주기 위해서 옆 공간에는, 오른쪽 공간에는 중력의 영향을 받아 바닥에 떨어지고 있는 사과를 그려냈습니다. 이렇게 대조되는 두 이미지가 있으면, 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조금 더 극적으로 드러날 수가 있어요. 자, 옆에 보시는, 지금 옆에 보시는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 사과가 무중력 공간에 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그림자가 있고요. 그리고 그 그림자를 다시 구멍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구멍 속에서 떨어지고 있는 중력의 사과를 그려내서 중력과 무중력을 동시에 그려 무중력을 조금 더 극대화시킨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무중력을 풀어내는 방식들은 조금 더 다양하게 있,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빠르게 떠올리는 정도는 지금 이 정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이 문제를, 이 문제를 푼 저희 병수 선생님의 연구작인데, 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주 공간을 형상화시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지는 우주의 공간처럼 어떤 토성이 있고 그 토성 주변을 떠다니는 유에프오와 어떤 항성체들을 그린, 어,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예측을 해보자면 이번 건국대학교 실기대회 수상작이 발표가 되면 우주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얘기 드렸던 대로 그렇게 와인잔 안에 물처럼 어, 조금 다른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이미지를 전달시켜 줄 수 있는 이야기도 그림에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과연 투명체로 바꿔서 그 안에 액체를 담은 학생들이 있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문제로 한번 연구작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다음에 한번 그림을 그리고 나서 그 그림을 통해서 한번 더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어, 지금 저희 오투미술학원에서 이제 여름 특강과 그 다음에 수시 특강, 어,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발빠르게 달려가고 있는 고삼들 벌써 이제 혼자서 완성을 한, 하는 수준까지 와 있는데요. 어, 저희 미술학원에 방문을 하셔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림들을 한번, 어, 감상해 보시고 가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